안녕하세요. 소망부 김영근 집사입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교회 다니는 것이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오남매 장남인 저는 해외 근로자로 동생들의 삶을 터전을 마련해 주고 결혼하여 남매를 낳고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아내의 예도로 제 생명보다 소중한 가정이 깨졌습니다. 그때까지는 신앙이 좋은 집사로 교회에서 장로 직분 권면받고 있었으나 그 후는 마음의 공허함을 홀로 채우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음주운전으로 왼쪽 다리를 절, 절단하게 되었습니다. 말할 수 없는 절망 가운데 신앙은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치료를 위해 인천으로 올라와 주안장로교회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저와 같은 지체장애의 부서인 소망부에서 예배를 드렸, 드리며 안정을 찾고 신앙이 점점 회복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신 은사도 다시 주셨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안에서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이 살아갑니다. 저에게 인생의 가장 행복했던 때가 언젠가라고 물으면 저는 망설임 없이 않고 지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육십삼 교구 이금녀 집사입니다. 올해 너무나 감사한 일은 예수사랑 큰잔치 때 초청할 사람으로 지난 십 년간을 친정엄마로 써냈지만 교회를 오시지 않아 속상했는데 올해 사월 예수사랑 큰잔치 때에는 초청장을 보시며 우리 딸 가족이 일요일이면 가는 곳이 어떤 곳인지 가보고 싶다며 초청에 응해주셨고 지금까지 출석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매주 차로 사십 분을 모시러 가서 또 예배 마치고 집까지 모셔드려야 하지만 늘 주일 아침이면 설레는 마음으로 달려갑니다. 엄마가 언젠가 함께 믿는 생활하는 남편에게 죽으면 뭐 있어? 물으셨다고 해요. 그 답을 교회 다니면서 예수님의 은혜로 듣게 되리라 확신합니다. 최근 뉴라이프 수료도 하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코로나로 멈추었던 이미용 선교회 활동이 재개되면서 외부 봉사를 다시 하게 되었는데 코로나 시기를 지나면서 돌아가신 어르신들을 보며 우리 이미용 선교회 활동이 좀 더 힘을 내어 전도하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저희 이미용 선교회가 올해 삼십 주년을 맞이하게 하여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작은 달란트이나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명을 감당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